안녕하세요. 광주에 사는 칠성선녀보살입니다. 어, 얼마 전에 어, 톡에, 카카오톡에 문자가 한 번 왔는데 밤만 되면 이렇게 귀신하고 이렇게 잠자리를 한답니다. 근데 그 잠자리를 하게 되면 그렇게 황홀하고 그 오르가즘을 굉장히 많이 느끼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한테 한번 문의가 왔는데, 어, 우리들이 봤을 때 조상이 됐건 조상님이 됐건 어떤 수기가 됐든 뭔 귀신이 됐든 잠자리를 해서 그 순간에는 좋아도 한 분이 두 명이 되고 세 분이 되고 다섯 분이 돼요. 횟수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 꿈에서는 잠자리가 해서 좋아도 그게 안 좋거든요. 나중에는 몸이 아프거나 빙의가 되거나 자기도 모르게 많이 힘들어져요. 그게 그런 일이 생기면 바로바로 찾아오셔서 문의를 하셔야 되고 떼어내야 됩니다. 꿈에서도 귀신은 신랑이에요. 남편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좋지 않으니까 그런 거 있으면 얼른 얼른 해방해서 주시고요. 우리 제자도 혹은 그런 꿈을 안 꾸지는 않아요. 근데 우리 제자는 장군 신장님. 근데 우리 제자는 그렇게 장군님하고 잠자리를 하게 되면 그 다음날 대박이 나요. 일반인과 제자와 차이점이 있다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. 대박이 나고 손님이 줄을 서고 서 있고 안 그러면 큰 굿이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일반인은 그런 꿈을 꾸면 안 되니까요. 오셔서 방법을 찾으신 것도 나쁘지도 않으십니다.